자, 여러분들 2024년 11월 18일인 오늘 드디어 라테일 홈페이지에 요런 게 올라왔습니다. 네, 2024 라테일 on air Q&A 접수. On air가 뭐냐면 라테일 라이브 방송 말하는 거예요. 라테일이 2년 동안 그 라이브 방송을 연말견사이라 했더니 옛날처럼 다시 이제 on air라고 하네요. 암튼 on air 같은 경우는 12월 5일 목요일, 맨날 금요일에 했는데 이번에 목요일이네요. 암튼 12월 2월 5일 목요일 오후 6시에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내부 사정에 따라 변동될 수도 있다고 하는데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GM분들 야근 축하드려요. 암튼 그 라테일이 라방을 하는데 라방 때 Q&A를 한대. 그거 관련해가지고요, 여기 있는 문의하기 버튼 눌러가지고요, 문의 분류에 기타 한 다음에 라테일 on air Q&A로 설정한 다음에 질문 넣으면요, 몇 명을 뽑아가지고 그거에 대한 답변을 해주겠다고 합니다. 아, 참고로 라테일 이런 거 할 때마다 질문 좀 선별해가지고 고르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 좀 예민한 것도 좀 고르더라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평소에 궁금했던 것들 많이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참에 나도 지금 한번 넣어볼까? 문의 분류, 기타, 세부 분류, 라테일 on air Q&A 접수, 제목, 제목은 그냥 저 그대로 해야겠다. 2024년 라테일 on air Q&A 접수. 내용 같은 경우에는 재화 던전 관련해서 추후에 변화가 있을까요? 그리고 다계정 관련해서 어떻게 되고 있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엘던 다계정 말하는 거죠. 아, 그리고 그 이번 년에 라테일에 유입되신 분들은요, 라테일의 라이브 방송에 어떤 걸 할지 막 모르시고 그럴 거예요. 일단 대체로 라테일은요, 라이브 방송 때 뭐 디렉터분이 나오는 건 아니고요, 운영자분께서 나오셔요. 네, GM 낭만님이나 이러신 분들. 암튼 GM님이 나오셔가지고요, 뭐 이번 한 해 동안 뭐 어떻게 됐는지를 좀 알려주고, 그리고 뭐 이런저런 지표를 알려준 다음에 이번 겨울 대규모 업데이트 관련해가지고 정보를 좀 풉니다. 뭐 다 푸는 건 아니고 적당히 풀더라고요. 보통 신규 던전 뭐 나온지, 어떤 신규 장비 나온지, 뭐 어떤 업데이트 관련해가지고 뭐 우리 이런 거 한다라든지, 그냥 뭐 이것저것 알려주긴 한데요, 패치 내역에 반절도 안 알려줘요. 얘들 항상 그랬어요. 이제 그 다음으로는요, 이제 내년, 그러니까 2025년이죠. 내년에 어떤 걸 할지를 짤막하게 알려줄 가능성이 높아요. 그거 관련해가지고 작년에는 이번 연도에 진행했던 64비트 업데이트라든지, 가이드북 업데이트라든지 하는 등등 이것저것을 좀 사전에 안내를 많이 했죠. 그런 거 관련해가지고 2025년에 어떤 걸 하고 우리들을 어떻게 기대하면서 기다리게 만들 것인지 기대를 많이 할 수밖에 없지. 사실상 라방 같은 경우는 제일 중요한 게 겨울 대규모 업데이트 때 어떤 게 뭐 될 것인지, 그리고 내년 대규모 업데이트 때 어떤 게 될 것인지에 대한 떡밥들이겠죠. 그거 말고도 이제 쿠폰도 뿌려요. 애들이 라방 할 때마다 쿠폰을 안 뿌릴 때가 없어. 그래가지고 뭐 쿠폰을 기대하는 것도 방법이긴 하겠죠. 뭐 대체로 라테일 스페셜 보너스 코인을 뿌리긴 한데 그거 말고도 이것저것 여러 가지 뿌려요. 그래가지고 잊지 말고 라이브 방송 보시면서 쿠폰까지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네. 아, 그리고 그 라테일이 라이브 방송할 때 저도 방송 켜가지고 같이 구경할 겁니다. 팝콘 먹으면서 볼 거야. <laughs> 원래 3D 안경까지 끼려 했는데 그거 같은 경우는 잃어버렸어요. 은준이가 가지고 놀다가 행방불명됐습니다. 암튼 12월 5일 오후 6시 꼭 잊지 말고 라이브 방송 봐주세요.